안녕하세요. 강남담온한의원의 김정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울증 또는 우울장애라고 하는 것과 소화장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드려보려고 합니다. 한의원에 오면 보통은 이제 기력이 없다 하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는 기운이 없을 뿐만 아니라 기분적으로도 다운되어서 모든 의욕이 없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러면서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소화 기능도 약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보통 소화기 하는 비위는 뭐냐면 후천적으로 에너지를 만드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타고날 때부터 갖고 있던 선천지기 말고 후천적으로 우리가 에너지를 만들어서 또는 물질을 흡수해서 살아가게 만드는 것은 결국은 위장이 결국 그렇게 하는 것인데요. 그 기능들이 약해지게 되면 더더욱 우울증 또는 우울 기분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봤던 어떤 아이의 얘기를 조금 드려보면요. 어머님이 이제 그 고등학교 여자아이를 데려왔어요. 이게 온 거는 뭐냐면 아이가 너무 기운이 없고 매사 의욕이 없고 그리고 힘들어해서 이제 데리고 온 경우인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이가 원래는 활달하였던 아이래요. 근데 어느 순간 대략 한 2년 정도 전부터 아이가 갑자기 말수 줄고 그다음에 입맛이 없다 그러면서 늘 안 먹으려고 하고 기운이 늘 없고 그다음에 학교나 이런 데 가기도 좀 싫어하기도 하고 이런 게서 어머님이 걱정을 해서 이제 데려온 경우인데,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통상적으로 상담을 하면서 봤던 조금 약간 특이한 경우가 있어서 어머님을 잠깐 나가시게 하고 아이하고 잠깐 얘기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 아이가 학교 생활을 하면 좀 힘든 일이 있었더라고요. 부모님한테도 얘기도 못하고 그러면서 그것이 마음에 어떤 무게감이 되고 짐이 되고 하니까 점점 더 기운은 안으로 파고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위장의 기운도 같이 안 좋아지게 된 거죠. 제가 먼저 편에서 삼위일체법에 대해서 얘기 드렸는데 뇌신경정신 또는 체질 오장육부 그 다음에 우리 척추 근막 얘기할 때 뇌신경정신과 우리가 오장육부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아이와 같은 경우도 계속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고 의기소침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것이 신체적으로 발현돼요. 보통 우리 이것을 이제 약한 신체화 장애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감정이나 정서에 의해서 그것이 신체적인 증상으로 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그런 상태의 감정 상태에 의해서 위장의 소화 기능이 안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영양 흡수를 못하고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또 기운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우울 기분 상태로 빠지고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아니 이런 상태에서 더 오래 고착화되고 질환이 진행이 된다면 정말로 우울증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초입에 들어가 있던 상태였는데요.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치료를 할 때 일단은 비위의 기능을 개선시켜서 신체적인 에너지를 또는 활력을 만들어주는 치료를 먼저 해서 도와줬고, 그 다음에 아이와 함께 일단 신뢰를 얻는 과정들이 좀 필요했고요. 아이와 함께 우리 뇌신경정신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치료법들, 그리고 상상력 훈련법에 의해서 아이의 감정을 조금 컨트롤해주는 방법이라든지, 또는 EMDR을 통해서 아이의 불안정한 감정들을 조금 봐주는 그런 치료를 하고 나서 아이의 상태가 그 다음에 한약을 먹고 한 달 뒤에 왔는데 처음보다 어머니 말씀이 뭐냐면 요새는 애가 그래도 그전보다 밥을 좀 잘 먹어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소화 기능이 조금 좋아지고 몸에 기운이 생기니까 아이의 혈색도 훨씬 더 좋아진 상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 달 더 지나서 두 달 뒤에 아이가 왔을 때는 어머니 말씀으로는 그전처럼 아이가 이제 활동도 많이 하고 쾌활한 모습을 많이 보인다고 하세요. 그래서 다시 또 어머님 나가시고 아이하고 상담을 조금 해보니까 그전에는 이제 마음을 이렇게 누르고 있었던 아주 힘들었던 그런 감정들이 지금은 많이 없어져서 다시 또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고 학교 생활도 잘 적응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우울증 또는 우울 기분 상태에 의해서 신체적으로 소화가 안 되는 소화장애가 발생하는 약간 신체화 장애 같은 이제 그런 형태로 발생할 수도 있고요. 또는 소화 기능이 안 좋아져서 기운이 떨어지기 때문에 매사 의욕이 없고 모든 게 하기가 싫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의해서 우울증 또는 우울 기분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건 서로 상호 호환이 될 수 있는 상태니까 지금 만약에 너무 기운이 없고 만사 의욕이 없다 그런다면 본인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 번쯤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